감사드리고요. 네. 그리고 엄청 많이들 오셨네요.
와, 네, 어우.
이렇게 되게 기분 좋게 이렇게 다 같이 모일 수 있어가지고 되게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 좋으세요?
네, 그렇네요. 진짜 이렇게 오늘 되게 좋은 날씨인가요? 비가 아까 살짝 왔던 것 같은데 네, 다들 괜찮으시죠? 아니, 나는 아까 비 온다고 해가지고 감기 걸리실까봐
와우. 네.
그러니까요.
네, 저희가 걱정을 조금 했었는데 비가 안 왔으면 좋겠네요. 끝날 때까지. 그렇죠? 네. 그리고 오늘 이렇게 많이 찾아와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저희가 이렇게 많을 줄 몰랐어요. 사실.
어우.
정말 열심히 무대를 준비를 했는데 제가 100%를 보여드릴 수 있도록 더 열심히 오늘 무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요.
네, 저희가 부른 노래 얘기를 조금 해볼까요? 네. 아까 저희가 방금 부른 곡은요, 여보세요라는 노래고요. 네. 저희가 2013년도에 발표를 했었던 곡이에요. 네, 그런데도 되게 약간 믿을 수 없는 현실이긴 한데 네. 지금 되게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감사합니다.
뭐 음원 차트에도 계속 올라와 있는 게 저희 눈에도 보이고요. 네. 다들 아시는 곡이신가요?
네, 저희가 뭐 이제 이렇게 직접 보고 감사 인사를 드리는 게 처음인 것 같긴 해요.
네.
그래서 진짜로 진지하게 감사 인사를 한번 드리겠습니다. 정말 너무 많은 사랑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조금 더 용기를 내서 요즘에 저희 러브분들이 굉장히, 네, 일명 스밍이라고 하죠. 굉장히 열심히 해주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뉴이스트 W는 매일매일 감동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해요. 네. 와, 근데 저희가 이제 다음 곡을 또 해야 되는데 이렇게 있으니까 조금 더 얘기를 하고 싶네요.
그래서 뭐 조금만 살짝 더 얘기를 해볼까요?
더 얘기를 해볼까요?
네.
그럴까요?
네.
좋아요.
이제 아론 형의 막간으로 애교 한번 보고 가도록 하고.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네.
아, 애교요.
저 아론 형의 유행어가 있잖아. 오빠와 나 이런 게 있잖아. 그렇죠?
기대돼요.
그거를 이제 아론 형이 할 거예요.
아, 그래요? 아, 뭐 리더가 시켰네 해야죠, 뭐.
그러면
<laughs> 네.
한번 해볼까요?
알겠습니다.
다들 준비해, 준비. 카메라, 카메라.
아, 그러지 마세요.
자,
<laughs> 네.
하나, 둘, 셋. 오빠와 나.
그러면 우리 종형군 애교도 한번 볼까요?
한번 애교해볼까요?
네.
아, 좋네.
뺄 수 없죠.
네, 그러면 우리를 이거 이렇게 합시다. 오빠와 나를 약간 패러디 해가지고 저는 부기와 나 할게요.
네.
오, 좋아, 좋아, 좋아.
각자 생각해요, 하나씩.
네, 알겠습니다.
아, 저희요?
네.
저희 아니에요.
저기 동호와 나도 팻말이 보여요.
오,
그럼 저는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부기와 나.
귀엽네.
그럼 저는 어떻게 해야 되나요? 뭐라고 해야 될까요? 저는 망고? 망고?
망고, 아.
저 토끼로 하겠습니다, 그럼. 네. 하나, 둘, 셋. 토끼와 나.
자, 대망의 네, 갑시다. 아, 네네네네.
해야죠, 해야죠.
네, 기대됩니다.
해야죠. 네. 잠깐만요. 잠깐만요. <laughs>
땀을 너무 많이 흘리고 있어요.
잠깐만요. 자, 할게요. 아, 네. 할 거예요, 할 거예요. 할 거예요. 네. 동호와 나, 아! 여러분 재밌으세요? 뒤에 계신 분들도 재밌어요? 네. 뒤에도 엄청 많이 와 계세요.
아,
네.
네.
진짜.
그러면은 저희랑 있는 시간 동안 끝까지 재밌게 잘 놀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 저희가 이제 막간 애교도 했으니까 또 무대를 보여드려.